아니, 이 핑크색이 안 이쁘게 찍혀서 내 손을 딱 내미니까 이제야 이쁘게 색깔 나오네. 아, 색깔 너무 이쁘다. 이게 되게 튼튼하다, 은근히. 제가 늘 쓰던 면봉인데요. 이번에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. 향기 부스터입니다. 세탁세제랑 함께 넣는 제품인데 주문한 속옷은 찾아왔지. 이쁘다. 이번에 좀 제대로 된 걸 주문했습니다. 이렇게 탁 누르면 펴지고요. 이렇게 됩니다. 아랫집에 살짝 시끄러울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길이도 꽤 길어요. 솜을 많이 주네요. 여기서 먼지를 모으는 것 같고요. 한번 켜볼게요. 이 제품도 함께 오는데 얘는 크게 쓸 일이 없을 것 같고요. 이렇게 <laughs> 기대어서 세워뒀습니다. 손이 작은 사이즈인데도 S 사이즈 주문하지 않았고 M 사이즈 주문했어요. 이게 땀이 차이니까 벗기가 힘들더라고요.
빨대 마개입니다. 오리가 좀 말랑말랑해서 큰 빨대에도 잘 막아지더라고요.
아, 두 마리 올 줄 알았는데 한 마리만 왔네요. 샤워볼입니다.
거품이 많이 날 것 같아요. 텀블러 집입니다. 원숭이로 가져왔어요.
돌려서 열고 닫아야 되는 게 그래서 얘를 주문했거든요. 두 손으로 힘을 좀 주니까 나옵니다. 이렇게. 또 한 손이라서 잘 안 나온다.
일리움 바디로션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정말 촉촉한데 이 수분크림은 어떨지?
바디로션보다 알러지를 일으키는 성분이 적게 들어갔더라고요. 이니스프리 수분크림 향기가 시원하면서 참 좋으네요. 딱 제가 원하던 뾰족함이 도착했어요. 이 장난감 같이 생긴 붙이는 못은 너무 아이디어도 좋고 귀엽네요.
휴지걸이 완성! 귀엽지?
이 제품은 전선 네임 스티커입니다. 나 흰색으로만 다 온 줄 알았는데 이렇게
색깔이 많이 왔네요.
여기 붙이려고 구입했어요.
재구매했어요. 얘가 거품도 많이 나는데 씻을 때 향기가 고급스러우면서 좋아요. 근데 몸에 향은 안 남아요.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전에 구입한 제품보다 이 동글동글한 게 더 크고 단단해서 덜 벗겨질 것 같아요.
요런 열쇠고리 걸 때 사용하는 제품인데요. 이게 막 빠지더라고요. 잘 입어요. 6가지 사이즈로 세탁망. 리뷰에서 많이 쫀쫀해 보이던데 실제로도 쫀쫀하네요. 다 해서 3,000 얼마 주고 샀어요.
겨울 옷들은 비싸잖아요. 그래서 이런 망에 세탁하기보다 이런 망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화장솜 없는 줄 알고 급하게 주문을 했는데 제가 잘 안 쓰는 서랍장에 있는 거예요. 다리미판입니다. 휴대가 가능한 다리미판. 뒤에 요런 볼록이들이 많아서 잘 안 미끄러져요. 이거를 구입한 이유는 문에 이렇게 걸어놓고
이렇게 걸 수 있습니다.
제가 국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구입했어요. 해외 직구는 사이즈를 잘 보고 구매해야 돼요. 아니면 진짜 엄지손가락만한 게 오거든요. 이 제품은 운동기구 어디서나 다 감을 수 있는 감기는 밴드고요. 저는 여기 이렇게 색깔이랑 좀 녹이 쓴 데가 있어서 요런 데 감으려고 구입했습니다. 요즘 뜨거운 커피랑 물을 자주 마셔서 스테인리스 빨대를 구입했는데요. 청소를 어떻게 해야 될지 <laughs> 멘붕 왔습니다.
이 제품은 날카로운 날이 2개 들어있고요. 여기를 탁탁 누르면 음식을 갈거나 다져줍니다.